안녕하세요. 저는 현빈이의 현빈티비입니다. 오늘 찍어볼 영상은요, 슬라임인데요. 슬라임은 노란색으로 했어요. 이렇게 기늘게. 이게 처음 했을 때 진짜 느낌 좋았거든요. 이제 두 번째 했을 때 느낌은 비슷해요. 네, 이제 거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거품이 뭐냐? 이렇게 해서, 아, 잠깐만요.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이게 어, 어젠가? 뭐 언제 안 해가지고, 아, 이게 잘 안 되네요. 네, 이렇게 해서, 아, 진짜 안 되네요, 이게. 네, 지금 다시. 네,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게 거품이에요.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하면 또 할 수 있고요. 네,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하면 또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최대한 많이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슬라임 거품 완전 크게 할 수 있는데 저는 유튜브, 유튜브는 안 찍고 크게 썼어요. 네, 이렇게. 이거보다 더 크지만요. 네, 이거 해서, 네, 이렇게 하면 좀 더 크, 왜 조금 더 크게 됐죠? 네, 안에 구멍이 나면 아예 못해요. 네, 이게 소리 들어보세요. 네, 이렇게 쫀득쫀득한 소리 나죠? 원래 이, 슬라임은 이런 거예요. 네, 이렇게 제가 아까부터 많이 만져가지고 이렇게 손에 묻지 않아요. 이렇게 해도. 네, 이제 하, 다시 거품해 보겠습니다. 슬라임 종류가 또 있는데요. 슬라임 종류는 어, 제일 싼 거는 팔천 원, 그 다음에 구천 원, 만 원짜리가 있는데요. 핸드폰 케이스는 만 천 원입니다. 여기 저가, 저가 한 가게는요, 폼폼 슬라임이에서 그 이름이 폼폼 슬라임이에요. 그 가게 이름이. 네, 거기에서 팔천 원짜리 전 제일 싼 걸로 했어요. 네, 이제 계속 만져볼게요. 이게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너무 세게 돌리면 한 바퀴를 돌아서. 이 소리가 진짜 끝내줘요. 네, 지금 몇 분 찍고 있죠? 네, 이 분 찍고 있네요. 네, 크게. 네, 저, 저 책상은 저 원래 넓게 하면 할 수 있는데 이게 이 책상이어서 이게 조금 얇아서, 네, 이렇게 조금밖에 못하네요. 원래 크게 할 수도 있는데 지금 슬라임 유튜브는 처음 찍기 때문에 다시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일자로 이게 거품이 사라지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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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얀색 거품은 또 슬라임에서 나오는 거예요. 액체 같은. 네, 이제 이렇게 해도 손에 거의 다 안, 안, 안 닮아요. 이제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안녕!